로스팅이 이렇게 잘 된 날이면 이제 막 시작하는 하루가 벌써 한가득 보람차다. 한동안 속앓이로 대면대면 쳐다보지도 않았던 커피를 볶았다. 막연히 생각해본 조합으로 섞어보았다. 로스팅이 잘 되었다는 것은 원래 그 커피가 가진 맛을 잘 찾아 멈췄다는 것. 블렌딩이 잘 되었다는 것은 서로 맛이 다른 커피를 잘 섞어서 서로의 장점이 서로의 약점을 보듬어 일 더하기 일이 삼이나 사쯤 되었다는 것. 기분이 좋아 베란다로 나갔다. 잘 볶이고 잘 섞여준 너님 커피를 찍는다. 콜롬비아 수프리모, 에디오피아 미칠레. 너희 참 사이가 좋구나. 참 보기 좋다. 꼬수분 커피 향이 오랜만에 상쾌한 파트나 아침 공기와 뒤섞인다. 쌉싸름 달콤한 커피가 미각을 휘감는다. 아침 해가 나를 보고 발그레 좋아한다. 속병에 겁내하며 커피를 마시며 조심스레 묻는다. 아직 볶고 계십니까, 주님? 툭 튀어나온 질문이 쓰다. 십자가에 올려졌던 몰약을 탄 포도주처럼 쓰고 또 시다. 시어서 마음이 울린다. 나는 아직 한참은 더 볶여야 할 듯. 딱딱한 생두가 수분이 빠지고 비늘이 벗겨나가고 그 속에서부터 타지 않고 잘 익어 터지고 깨져 붉은 갈색 꼬숩고 향기로운 그 무엇이 되기 위해. 주님 내게 물으시니 대답한다. 저는 그냥 여기 있습니다, 주님. 안녕하세요. 인도 현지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는 백한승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이 주 만에 말씀 업로드하게 됩니다. 어, 한동대, 아니요. <laughs> 연세대 팀이죠. 연세대 대학교의 팀과 함께 사역을 은혜롭게 잘 마무리했고요. 어, 다양한 사역 정말로 어, 흥미진진하게 다양한 사역들 많이 했습니다. 성경학, 겨울 성경학교 학교 사역도 했었고요. 엔아이티와 날란대, 날란다 대학과 또 하우처치 방문까지 다양한 사역도 했습니다. 특별히 저에게는 이제 성경학교, 겨울 성경학교를 시도해 봤는데요.
애초에 계획했던 것과 다르게 여름부터 좀 삐걱대는 게 있어서 저희가 꾸준히 준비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진행하다 보니까 리더 훈련을 삼십 명 시켰고 작년에 했는데 그 인원 중에서 실제로 이 기간에 낙타섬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사람은 여덟 명이 채 되지 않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중에서 그 조 그룹을 인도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음, 실제로 해보니까 사람은 절반도 되지 않고요. 다행히 그 연세대 학생들이 준비 부탁드린 거, 숙제 드린 걸 너무 잘 해오셔서 준비한 것들은 잘 할 수 있었지만, 음, 시간이 많이 부족하고 또 변수가 생기고 다른 일정들도 많이 생겨서요. 원래 계획했던 것에서는 한 삼십 퍼센트밖에, 어쩌면 삼십 퍼센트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아쉬움이 남았지만, 음, 앞으로 어떤 식으로 여기서 할 수 있을지 좀 다양한 생각들, 교훈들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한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은 은혜롭게 기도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아이들과도 같이 뜨겁게 기도한 시간 가졌는데요. 어, 앞으로 기회가 될 때마다 아이들이 스스로 입술을 열어 기도할 수 있도록 상황과 여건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다는 생각했습니다. 어, 그 대학생들과 또 우리 사역자들과 기도하니까 아이들 중에서 열심히 따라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아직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친구도 많았고요. 뭐 저희도, 저도 중학교 때 처음 몇 번이나 그런 어색한 기도의 시간을 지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가, 어, 기도의 입술이 열렸으니까요. 계속 시도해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 또한, 음, 찬송을 아이들이 부를 수 있는 찬송을, 아이들이 힘있게 즐겁게 부를 수 있는 찬송을 좀 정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하고 있는 찬송, 영화 찬송, 어, 그 다음에 좀 좋은 곡은 꼭 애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곡은 한 두세 곡 정도는 지금부터 미리, 어, 번안이라고 하나요? 이제 번역해서 준비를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확실히 그 찬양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많은 차이를 좀 봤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이들 찬양집, 음, 정리를 해보면 좋겠다. 이미 있는 거, 영어로 새로 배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서 아주 좋아서 아이들이 익히면 좋을 수 있는 거, 한 열 곡 정도만, 어, 꾸준히 준비가 되면 앞으로 아이들의 영혼이 열리는 이, 이 그 영적인 경험은 어, 지정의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하는 과정이죠. 지적인 이해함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서적으로는 열림이 있어야 되고, 어, 또 의지적으로 결단하는 것이 있어야 하죠. 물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찾아오시지만 어, 그런 환경들이 조성되어야 하는 거니까요. 앞으로 그렇게 준비해보면 참 좋겠다는 생각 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어, 또 상황들 나눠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이야기입니다. 마침내 요셉이 바로 앞에서 꿈을 해석하고요. 꽉 찬 이 년을 채웠어요. 감옥에서 술관원의 꿈을 해석해주고 어, 이 년 꽉 채운 기간 동안 잊혀진 <laughs> 존재로 네, 남의 불행을 이야기하면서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이 년 동안 요셉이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절망스러웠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요셉이 참 그래도 존경스러운 것은 이 시간에 요셉이 자신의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살았다는 것을 어, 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연세대 팀하고도 그 주일 예배 때 나눴던 이야기지만, 어, 파라오가 한순간에 그냥 꿈 하나 해석 잘했다고 요셉을 왕으로 세, 어, 총리로 세우는 것은 너무 동화 같은 이야기죠. 지난번에 말씀 업로드했던 때도 나눴던 것처럼 거기에는 어, 실력이 검증되어야 되고 경력이 검증되어야 되고 또한 그것을 어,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요셉은 그 감옥에서 어, 이 년 동안 들고 나는 수많은 정치인들을 통해서 그의 인성과 어, 실무 능력을 검증받았습니다. 물론 어, 보디발과 술관원이라는 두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마음의 짐을 지웠고 어, 마음의 빚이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갚게 되는 또 과정도 되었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어, 요셉이 그 이 년이라는 그 감옥에서의 시간을 절망과 좌절과 잊혀진 그 울분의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 살고 그를 보는 사람들로부터 축복을 받았다는 것은, 인정을 받았다는 것은 그가 어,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 그 꿈 해석 이후에 파라오로부터 총리로 임명받을 받는 어, 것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이야기 구조 자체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가 꿈을 꿨고 두 종류의 다른 꿈을 꿨지만 사실 하나의 꿈이었죠. 그것은 칠 년 대기근과, 아, 대흉년, 대풍년과 칠 년 대기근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사실은 칠, 앞으로 있을 칠 년 대흉년에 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어, 그 꿈을 꾸고 두려움에 차있던 뭔가 이것이 상서롭지 않다는 것을 직감한, 어, 파라오가 그 꿈에 대한 해석을 구했고, 어, 꿈 해석의 달인인 요셉이 차출되어 그 꿈을 해석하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는 것을 통해서 파라오에게 총리로 발탁되게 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는, 어, 바로, 바로가, 파라오가 요셉을 부르기 전에 근위대장, 보디가드이죠. 근위대장 보디발의 검증과 그 다음에 그를 추천했던 술관원의, 어, 또 지지 또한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당시에 국무회의 같은 방식으로 많은 신하들과 이야기해서 그 그래도 왕 앞에 서는데 뒷조사 없이 왕 앞에 섰겠습니까? 다양한 조사를 통해서 이 인물이 참 비범하고 대단한 인물이구나, 어, 정말로 인재이구나 하는 것들을 인식한 상태에서 만나게 되죠. 어, 그리고 만나고 나서 그가 꿈을 해석하는 것을 보았을 때 지금 처한 이 땅 가운데 이집트와 그 근방 지역에 처한 뭔가 신적 개입으로 생겨난 이 위기와 기회를 지혜롭게 감당할 만한 실무능력과 인성, 그리고 영적인, 어, 능력, 영성을 두루 갖춘 인물이 바로 요셉인 것을 알게 된, 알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총리로 발탁되게 되고, 실제로 그가 이야기했던 대로 역사는 진행되게 되고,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곡식을 얻기 위해서 요셉에게로, 이집트로 와서, 어, 생명을 보존하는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 성경 읽기의 어떤 큰 틀을, 음, 배울 수 있으면 좋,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분류하고, 어, 하는 방식에는 다양한 기준과 방법이 있겠지만, 어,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성경의 목적, 성경을 읽는 방법. 어, 성경을 세 부류로 나누는 거예요. 하나는 구약, 다른 하나는 복음서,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는 사도행전과 서신서입니다. 어, 그렇다면 구약은 무엇인가? 구약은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삶과 그의 사역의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그가 왜 오셔야 되는지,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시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분께서 하실 일들의 의미가, 하실 일들의 의미가 하나하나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인물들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이 있죠. 대표적으로 구약에서는 요셉과 다니엘이 됩니다. 어, 구약에 드러난 반복되어지는 하나님의 사역에도 불구하고 어, 어, 심판과 하나님의 질책에도 불구하고 계속 넘어지고 돌아와서 다시 넘어지고 돌아와서 다시 넘어지는 이 역사의 반복을 통해서 인간 자체로 죄를 이길 능력이 없다는 것이 증명되게 되죠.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배경이 되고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어, 그 구약을 사는 그, 그 현실, 구약이라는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게 될 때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가 가지게 될 자질과 어떤 모습들을 드러내게 됩니다. 어, 그런 것들을 우리는 그 구약에서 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구약은 신약보다 복음서보다 먼저 있었지만, 자, 요한복음에서 자주 많이 나눴던 것처럼 어, 그 복음서의 내용이 원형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이 원형이 되고 어, 그것을 비춰내는 그림자 지워진 것이 바로 구약의 내용이 되죠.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가 그 퍼즐을 맞히잖아요. 뭐 천 피스짜리, 만 피스짜리 있습니다. 그 원형으로 완성된 것이 복음서라고 한다면 그 이야기들이 조각조각 흩어져 있는 상태가 구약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의 조각을 살펴보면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전체 그림이 다 잡히지는 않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히 퍼즐 조각 하나하나는 어, 앞으로 완성되어질 그림의 어, 내용을, 힌트를, 어, 암시를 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흩어진 조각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흐리게 된 복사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구약에 나타난 어떤 인물, 어떤 사건, 어떤 율법의 내용들이 어, 복음서에서 완성하실 예수님의 사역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오늘 보면, 오늘 우리가 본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이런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버지께서 사랑받는 아들이 다른 아들들을 찾아 나섰다가 그 아들들에게 미움을 받아 은 이십에 팔려 죽음과 같은 고난을 겪게 되지만 결국 그는 그 모든 죽음과 같은 고난을 이기고 자신을 핍박한 다른 아들들을 용서하고 심지어 그들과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굶주림에서 흉년에서 기근에서 구원하게 된다.
어, 우리가 요셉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듣게 됐을 때 어, 이것은 예수님의 이야기가 아닌가 하게 생각할 수 있는 다양한 어, 힌트들이 있죠. 은 이십에 팔, 물론 예수님은 은 삼십에 팔리셨지만 아버지께 사랑받는 아들이셨고, 그런데 그 다른 아들에게 미움을 받아 어, 팔리게 되죠. 무엇보다 요셉의 삶 가운데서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죄의 대가를 자신이 지는 거야, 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동생을 미워하고 동생을 죽이려 했던 그 죄는 형들의 죄죠. 그러나 그 대가는 형, 어, 아, 그 요셉이 치르게 됩니다. 노예가 되죠. 자신을 유혹한 보디발의 아내, 아내, 그 죄는 어, 그 여인의 것이지만 그 죄의 대가는 요셉이 치르게 됩니다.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러나 결국 요셉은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헛된 소문을 아, 어, 퍼뜨리지 않고 자신이 정직하다는 것을 어, 주장하는 것을 통해서 결국 또한 그, 어, 그들을 다 용서하는 것을 통해서 요셉은 구원자가 되게 됩니다. 그 패턴은 어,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어, 보여주신 그 내용과 거의 동일한 내용이죠. 어, 앞으로 오실 예수, 그 구약의 내용이 오실 메시아의 어떤 하실 일과 이루실 일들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어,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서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말할 수 없이 원형이 됩니다. 원형이 되는데 어, 입체적으로 어, 설명된 예수님의 구원 사역입니다. 여기서 입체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복음서가 있잖아요. 복음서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 복음서가 있는데 그것은 그것을 그 복음서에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될 다양한 계층과 인종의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 이렇게 다른 측면에서 다른 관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설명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구체적으로 공관복음, 세복음서가 예수님의 사역, 하신 일에 집중하였다면 어, 요한복음 예수님의 삶, 예수님 그 자신, 예수님의 존재됨에 집중했죠. 다른 관점을 갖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마가복음과 마가복음은 어, 이방인들에게, 누가복음은 로마인들에게, 이런 형식으로 어, 각 계층에게 어, 가장 잘 설명될 수 있는 방법으로 입체적으로 설명된 예수님의 삶과 사역이죠. 그래서 이루어진 거죠. 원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주 설명드리는 거지만 어, 신약 성경, 특별히 복음서를 통해서 구약 성경의 내용은 선명해지고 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어, 복음서, 어, 복음서의 내용은 풍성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으로 그 이후의 책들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사도행전은 <clears throat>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을 통해 확장되어 복사된 예수님의 이야기가 됩니다. 확장되고 복사됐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복사됐다는 것은 반복되었다는 거죠. 확장되었다는 것은 각각의 제자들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모습이 복사되지만 조금씩 다르게 어, 복사된다는 거예요. 재현된다는 거예요. 어, 베드로에게, 어, 바나바에게, 그리고 바울에게 각각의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삶이, 사역이 복사되지, 복사되고 있지만 그 복사된 모습이 더 다양하고 더 확대되는 형태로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나바를 통해서는 예수님의 인격, 품어주시는 사랑의 모습이 더 드러나게 되고요. 베드로를 통해서는 열정적인 말씀 사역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는 고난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그 표대를 향해 십자가의 길을 걷는 예수님의 모습이 확대되고 복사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의 삶이 표절된다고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저는 조금 더 어, 긍정적인 단어를 쓰고 싶은데 오마주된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이 오마주라는 게 프랑스어로 리스펙, 존경이라는 뜻인데요. 영화 감독들이 자신이 어, 되게 존경하는, 존경하는 영화 감독의 영화의 한 장면, 아주 의미 있는 역사적인 장면을 자신의 영화에서 어, 새롭게 해석해서 이렇게 그 촬영하는 것을 오마주라고 합니다. 이게 표절과 다릅니다. 표절은 다른 사람의 것들을 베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거고요. 그래서 표절은 그 사람이 이, 이게 베낀 거라는 것을 알리고 싶어 하지 않고요. 오마주는 적극적으로 내가 그 사람 걸 따라했다. 이 장면은 그 사람을 따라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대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화의 장르와 그리고 상황과 어, 이야기 흐름에 맞춰서 자신의 방식으로 어, 확대 재생산한 것이 오마주이죠. 그래서 오마주는 어, 그 원형이 누구인지를 밝히고 그 원형을 밝히게 된, 어, 그것을 그렇게 따라하게 된, 오마주하게 된 어, 자신의 그 감정, 그, 그 존경하는 마음을 또 설명하게 되죠. 그것을 오마주라고 합니다.
어, 그렇게 설명했을 때 사도행전은 어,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을 통해서 그 오마주된 예수의 삶이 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읽을 때, 읽게, 읽을 때 그 오마주된 제자들이, 직계 제자들을 통해서 오마주된 예수님의 삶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서신서는 무엇이 될까요? 서신서는 어떻게 하면 <laughs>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 수 있는가, 그리스도와 같이 살 수 있는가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서신서는 우리, 서신서를 읽는 것을 통해서 우리, 우리가 구체적으로 각자의 삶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과 같이 살 수 있는가, 예수님을 오마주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어, 그것을 설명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 어, 서신서를 통해서 그 어떻게 하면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는지, 예수님을 오마주하면서 드러낼 수 있는지, 그래서 사람들이 어, 당신이 어떻게 이렇게 했습니까? 이야기할 때 내가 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그렇게 된다면 내가 원형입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표절이 되겠죠. 근데 표절이 아니라 오마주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먼저 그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오마주이죠. 어, 오늘 말씀에 나타난 요셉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고난당함으로 온 세상의 축복이 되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의 죄로 인해 노예가 되었고 보디발의 아내의 죄로 인해 죄수가 되었지만 그런 억울함에 매몰되지 않고 어, 믿음으로 사랑함으로 어, 세상을 칠 년 대흉년에서 구원할 사브넷 바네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 이야기의 원형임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읽는 우리의 몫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몫은 바로 이 용서를 오마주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의 현장에서 다른 사람의 허물과 실수, 심지어 악함으로 인해 당하는 모든 어려움을 나의 버전, 나의 버전으로, 나의 방식으로 용서하고 받아내고 또 이겨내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오마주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아니 어떻게 그걸 감당하셨어요? 어떻게 그것을 용서하셨어요? 라고 물을 때 아, 힘들었지만 제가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 그건 표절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날 용서하셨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방식으로 오마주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선교지에 있는 사람만이 쓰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매일 써내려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오마주입니다. 아, 저도 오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더 열심히 오마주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각자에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다양한 일들, 이루신 구원의 내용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오마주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리스펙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